예, 맞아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반복되는 일 속에서 마음 나누는 법을 잊고 살다 보면 문득 여행을 떠나고 싶어집니다. 내 마음을 바라보고 일을 하면서 만난 인연들을 가만히 자세히 바라보는 마음 여행을 떠날 때입니다. 머릿속에서 복잡한 생각들, 풀리지 않는 문제처럼 어렵고 복잡하지만 여유로운 마음으로 가만히 자세히 바라보면 나를 찾게 해주는 소중한 거울입니다. 인생길을 가다 보면 크고 작은 아픔들이 있습니다. 아픔들도 깊게 들여다보면 그 시절의 묘한 인연이기에 웃음이 나옵니다. 살다 보면 내가 늘 손해보는 것 같지만 만나는 그 사람이 없다면 나 또한 살 수 없습니다. 나는 수많은 사람이 베푼 은혜 속에 살고 있으니까요. 마음 여행을 다녀오면 마음은 넉넉해지고 생각은 깊어지며 덕행을 남모르게 베푸는 사람이 됩니다.